그러나 국민의힘은 자유주의를 지향하는 정당인데 N번방 방지법과 차별금지법과 같은 국민의 자유를 침해하는 법안을 찬성하는 사람과도 함께할 수 있다는 뜻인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아니라면 국민의힘이 통합을 하면서도 지켜야 할 가치에는 무엇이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아주 좋은 질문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우리 5.18 민주항쟁이라는 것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항쟁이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자유민주주의 아닌 민주주의는 저는 민주주의라고 부르지를 않습니다. 우리가 유럽 같은 소위 사회적 민주주의, 사회주의는 아닙니다. 사회적 민주주의도 정확한 자유민주주의입니다. 개인이 존중되고 국가가 개인의 자유와 이 창의를 제한하는데 근본적인 한계를 딱 지어주는 것이고, 그래서 국가보다 개인이 먼저다. 이 개인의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가치는 지구보다 무겁다라고 하는 그런 소위 말하는 자연법 정신에 입각하지 않는 것은 민주주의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면 자유민주주의라고 할 때 그 자유라는 게 국가와 개인의 관계에서 완전히 풀어주는, 그러니까 개인을 존중해야 되지만 개인과 개인끼리 경쟁을 할 때 힘이 센 사람이든 약한 사람이든 같은 링에 넣어놓고 무자비하게 싸우라는 뜻은 아닙니다. 자유민주주의에서의 자유라는 거는 국가와 개인의 관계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그러면 개인과 개인의 관계는 어떠냐? <clears throat> 그거는 공정한 룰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만 그 사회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그 결과에 대해서 그 공동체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자유라고 하는 것은 나 혼자 자유를 지킬 수가 없습니다. 자유는 힘이 센 사람들이 핍박하고 억압하고 할 때 또 이 자유를 존중하지 않는 외적이 침입을 했을 때 우리가 연대해서 지켜야 되는 것이고, 자유의 본질은 일정한 수준의 교육과 그리고 기본적인 경제 역량이 있어야만 우리가 자유라는 것이 존재하는 것이고, 자기가 자유가 뭔지를 알게 되고 나한테 있어 자유가 왜 필요한지가 나오는 겁니다. 극빈의 생활을 하고 배운 것이 없는 사람은 자유가 뭔지도 모를 뿐 아니라 자유가 왜 개인에게 필요한지에 대한 그 필요성 자체를 느끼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공동체에서 어려운 사람들을 함께 돕고 그 사회에서 산출된 그 생산물이 시장을 통해서 분배되지만 상당한 정도의 또 세금을 걷어서 어려운 사람들과 함께 나눠서 그분들에 대한 교육과 <clears throat> 경제의 기초를 만들어주는 것이 자유의 필수적인 조건이라고 생각하고요.
오늘 행사, 그 청년 행사 중에 하신 말씀 중에 자유에 대한 말씀하시면서 이제 극빈층이나 아니면 못 배우신 분들 자유의 필요성 자체를 느끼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이게 어떤 취지의 말씀인지 좀 더 설명을 좀 해줄 수 있나요?
네. 네. 아니, 뭐 그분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분들을 도와드려야 된다는 얘기인 것이, 정말 이게 사는 게, 정말 끼니 걱정을 해야 되고 사는 게 힘들면은 그런 거를 느낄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자유라고 하는 것은 가난한 사람이나 또 이런 공부를 못한 사람이나 간에 다 같이 우리가 자유인들이 서로 연대해서 자유를 느끼게 하려면은 그분들에게 조금 더 나은 경제 여건이 보장되도록 하고 또 그분들이 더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해서 자유의 소중함을 더 느끼게 해줘야 되는 것이고, 너무 사는 게 힘들면은 자유가 뭔지 느낄 수 있겠습니까? 그럼 일부분만 자유인이고 나머지는 그러면 뭐 지배당하거나 자유인이 아니죠. 모든 국민이 자유인이 돼야지, 많이 배우고 또 잘 사는 사람만이 자유인이 돼서는 안 된다. 그런 뜻입니다. 네, 그러니까 정부가 더 지원해 줘야 된다.